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부산 시민 여러분, 오늘 민주통합당의 문성근, 문재인, 김, 김정길 저희 세 사람은 이곳 부산에서 제십구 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할 것을 선언합니다. 이명박 정부의 실정으로 고통받는 국민에게 새로운 희망을 드리기 위해 저희 세 사람은 힘을 합쳐 민주주의의 성지 이곳 부산에서 돌풍을 일으켜 야권의 총선 승리를 반드시 이끌어내겠습니다. 나아가 정권교체라는 국민적 염원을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삼 당 야합 이후 한나라당의 아성이었던 이곳 부산에서 온 몸을 던져 싸우기로 결심한 저희들을 비롯하여 이번 총선에 임하는 야권 후보들 모두에게 열렬한 성원과 적극적인 투표로서 지지해 주시길 기대합니다. 역사의 길이 남을 위대한 선거혁명을 부산 시민 여러분의 손으로 이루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침체된 부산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희망과 신뢰를 줄 수 있는 새로운 정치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 문성근, 문재인, 김정길.
네, 부산 시민 여러분과 함께 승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내년 사월 국회의원 총선에서 부산 북강서을 지역구에 출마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이 년 노무현 후보를 돕고 나서 국민께 드린 약속대로 제 본업인 배우로 돌아갔습니다. 참여정부 오 년 참 괴로웠습니다. 봉화로 내려가시는 것을 보고 도리어 안도했습니다. 이제 나도 마음 놓고 살 수 있으려나. 불과 일 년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 도대체 노무현 대통령은 무엇을 하려고 하셨을까? 왜 그분은 성공과 좌절이라고 하셨을까? 정권을 교체해야 합니다. 그런데 야당은 다섯 개로 분열돼 있었습니다. 이대로는 희망이 없다. 대통합을 이루어야 한다. 그래서 거리에 나섰습니다. 이천팔 년 가을 봉화에 내려가서 노무현 대통령을 뵀습니다. 그때 저는 그분께 부산시장에 한 번 더 출마하시죠. 한 번 더 떨어지면 그 다음엔 되지 않겠습니까? 참 잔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잠시 저를 바라보시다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왜 봉화에 내려왔겠습니까? 내가 여기 내려오면 지역 구도를 극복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은 마지막 날 그분 폐쇄회로에 찍힌 모습이었습니다. 방금 컴퓨터에 그 무서운 결심을 써놓고 이제 불과 십오 분 후면 봉화, 부엉이 바위에 올라설 뿐이 어떤 경지에 가셨길래 그렇게 태연하게 길가에 풀을 뽑고 지나가는 마을분에게 농사 잘 되십니까? 이렇게 말을 거실 수 있었을까? 금년 삼월에야 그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문익환 목사는 칠십육 년도 전주교도소에서 민주화를 요구하면서 죽음을 걸, 목숨을 걸고 단식을 했습니다. 면회 갔더니 태연하게 절명시를 읊으셨습니다. 나는 죽는다. 나의 스승은 죽어야 산다고 하셨지. 그 말만 믿자. 그 말만 생각하자. 오늘도 죽음을 살자. 바로 그거였습니다. 그분은 십오 분 후면 육체의 생명은 끝나지만 존재 노무현은 역사 속에 영원히 살 것이라는 것을 너무나 확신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분이 얘기하신 운명이 확연히 잡히지 않으십니까? 그것은 체념하는 운명, 포기하는 운명이 아니라 적극적인 운명이었습니다. 그래, 내가 실수한 거 있다. 잘못한 거 있다. 그렇지만 나로서는 참 어려운 환경에서 최선을 다했다. 이제 모든 허물 내가 지고 가겠다. 그러니 이제 살아남은, 살아남은 자들이 내가 못다한 거 다 해다오. 여기 그분의 동지 그리고 친구 김정길과 문재인이 서 있습니다. 그가 남긴 운명을 거부할 수 없어서 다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칠십, 팔십 년대 아버지를 옆에서 지켜보면서 그 삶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늘 도망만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 역사의 흐름이 너무 가슴이 아프고 먼저 가신 분들께 너무 죄송해서 턱없이 부족한 것을 잘 알면서 이렇게 부산 시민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지난해 경남 도민들께서 김두관 후보를, 김두관 후보의 손을 잡아주었듯이 이제 이분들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썩은 막대기를 박아도 일 번을 뽑을 것이 아니라 사람 살만한 세상을 꿈꾸는 이분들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저희들 민주정부 십 년에 대해서 뼈저리게 반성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손을 잡고 정말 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